창세기 47장 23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같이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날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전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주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4분은 너희가 취하여 전지의 종자도 삼고 너희 양식도 삼고 너희 집 사람과 어린 아이의 양식도 삼으라. 그들이 가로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하며 거기서 산업을 얻고 바로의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하였으니 그의 수가 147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기한이 가까우매 그가 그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환도뼈 아래에 넣어서 나를 인애와 성심으로 대접하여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를 맹세하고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 메어다가 선영에 장사하라. 요셉이 가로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가로되 내게 맹세하라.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아직까지도 7년 가뭄의 그런 이펙트가 남아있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였고 이 안 끝날 것 같은 가뭄이 7년 안에 끝날 것을 알았고, 요셉은 바로 이 애굽 왕 바로 왕의 이 소유의 땅의 20%, 결국에는 5분의 1 세금 제도를 세우게 됩니다. 백성들은 바로 소유의 땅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었고 바로의 것이었기 때문에 땅은 백성이 세금을 내는 그런 시스템, 그런 제도를 정하게 됩니다. 이 요셉이 세운 토지법 제도는 창세기 저자가 창세기를 기록할 때까지도 이어지게 됩니다. 요셉은 7년 동안 가뭄 환란을 꿈으로써 예견하게 되고 피하게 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요셉이라는 통로를 통하여서 애굽이 축복받게 되고 애굽 백성들까지도, 하나님 백성들은 물론이죠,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축복이 요셉으로 흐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27절부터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고 생육하고 번성하였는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셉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뭄으로 famine으로 멸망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애굽으로 내려가서 고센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처럼 애굽에서 정착하기 전에는 70인밖에 그런 가족이었지만 훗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에는 이 한 나라로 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너희 백성들이 모래알처럼 그리고 별들처럼 셀 수 없을 정도로 한 나라로 많은 나라 큰 족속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 27절 함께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하며 거기서 산업을 얻고 생육하며 번성하였더라. 이스라엘 아들들 형제들, 이 가족과 같은 부족 같은 개념이었다면 27절에는 이스라엘 족속, 피플 그룹, 여러 지파들이 모인 종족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 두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었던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생육하고 번성하였지만 이 바로의 종, 결국에는 애굽 백성들이 바로 왕에게 저희는 바로의 종입니다. 목숨을 바치게 되고 바로에게 충성하게 되고 바로에게 세금을 내게 되는 장면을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23절에 보시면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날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전지를 샀노라. 25절 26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들이 가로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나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두 백성이 같은 애굽 땅에서 환난과 기근은 면하였습니다. 하지만 철저히 바로에게 종이 되어 가는 사람들과 애굽 땅에서 살아가지만 바로의 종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종인 이스라엘 백성들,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 두 이야기가 공존하는 것이, 그리고 또한 출애굽의 이야기가 예고가 되는 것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저희 가운데 적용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와 애굽 백성들은 세상 사람들로 나누어 이렇게 기본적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오늘은 너무나도 교회 안에서도 이 세상 종으로 살아가는 저희 성도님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8장 34절에는 저희 주님께서 종의 개념에 대해 명확하게 명백히 obvious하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8장 34절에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죄에 사로잡히는 자는 죄의 종노릇 한다는 것입니다.
헬라어로 죄는 하마티아입니다. 이 하마티아라는 이 원어의 말은 이 하나님의 관여, 하나님의 기준에 저희가 미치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빗나갔다는 것입니다. 이 기준치에 도달하지 못하는 모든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그냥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면서 이 믿음 생활하거나 살아가는 믿음은 더 이상 충분하지 않음을, 이 기준치에 도달하지 못하는 miss the mark 하는 이때가 옴을 오늘 본문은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참 그리스도인들은 바로의 종이 될 수 없습니다. 세상의 종이 될 수 없습니다. 요셉은, 그리고 요셉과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나라의 문화에서도 하나님 관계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처럼 저희 각자 개인의 삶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사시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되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은 요셉을 불러서 마지막 이 deathbed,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세상을 떠나기 전에 자기 몸을 나중에 세상을 떠나고 나서 어디에 장사를 지냈으면 하는지 요셉에게 약속을 받아낸 장면이 오늘 후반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요셉의 손을 가지고 이 환도뼈, 이 허벅지 밑에 놓고 맹세하게 됩니다. 이 환도뼈 허벅지 밑에 손을 넣는 것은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죠. 아브라함이 또 그의 종에게, 그 신실한 종에게 이 맹세하게 하였던 그런 관습이었습니다. 또 환도뼈는 굉장히 야곱에게, 이스라엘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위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다가 하나님께서 이 환도뼈를 치시고 평생 그때부터 절름발이로 살아갔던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이 관습은 절대로 변경할 수 없는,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언약을 의미하는 관습을 요셉에게 맹세케 합니다. 이 야곱, 이스라엘은 약속함을 듣고 하나님을 침상에서 예배드리고 감사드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로써 3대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스라엘 하나님의로 불리우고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역사를 저희는 witness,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하시면 우리가 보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훗날 저희 아들 때에도 손자 때에도 몇 대를 건너뛰더라도 우리가 약속의 그 열매를 보지 못하더라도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때 generational 그 대대손손으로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지켜주심을 저희가 믿을 때, 그리고 그 약속이 우리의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아멘으로 믿음으로 선포하고 하나님 약속하심의 말씀을 믿을 때에 그 믿음으로 저희는 의롭게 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언약입니다. 구약과 신약을 막론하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믿음의 백성을 찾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얼바인우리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처럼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도뼈, 뼈를 묻는 것, 그리고 또 언약, 이 뼈에 대한 것들, 이런 약속 성취, 이런 모든 theme 가운데, 이런 타이틀 theme 가운데서 약속 성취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요셉이 죽은 후에 수백 년이 지나 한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야곱의 환도뼈라는 것이 나왔는데요. 나중에 수백 년이 지나고 요셉이 죽은 뒤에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수많은 백성들을 이 언약이 성취되고 요셉의 그리고 꿈과 이런 것들이 다 성취되었을 때 출애굽을 하게 되는데요. 이 출애굽을 할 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출애굽을 할 때 바로 왕이 여러 번 마음을 강팍하게 하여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 항복을 맹세하고 번복하고 이거를 몇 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출애굽할 준비가 되었다가 바로가 놓아주지 않자 다시 짐을 풀고 짐을 쌌다 풀고 이걸 여러 번 반복했다는 것입니다. 한 대여섯 번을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게 되고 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더 큰, 아니, 하나님께서 더 큰 이 plague 심판을 이 애굽에게 그리고 바로 왕에게 하시게 됩니다. 이 언제 떠나야 할지 모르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지막 10번째 재앙 후 첫 유월절 이후 급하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때는 모세가 챙길 짐도 많은 것 같은데 굳이 요셉의 뼈를 들고 요셉의 마른 뼈들을 들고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이 요셉이 환도뼈 밑에 손을 넣고 야곱이 언약의 땅 가나안 안에서 안식할 수 있도록 하라 맹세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고 모세는 요셉의 뼈를 들고 나아가게 됩니다. 이 단순한 조상숭배, 우상숭배, 또한 이 우리의 ancestor를 이렇게 worship하는 것이 아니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또 요셉을 가나안 땅에 모시려고 그냥 그 언약을 지키려고 한 것이라고 보기에는 여기에 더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광야 떠돌이 생활을 할 때에도 수년 지난 모셉의 마른 뼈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들고 다녔습니다. 도대체 왜 400년 정도 후에 출애굽을 할 때 모세는 아버지나 친척의 뼈가 아닌 요셉의 뼈를 운반하였을까요? 사실 이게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출애굽을 빨리 해야 하고 이 다급한 때에 왜 요셉의 뼈를 들고 길을 떠났을까요? 이것은 바로 창세기 50장 24절 25절에 요셉이 임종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실 터인데 그때 너희는 여기서 나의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고 나에게 맹세하라고 하여서 요셉과 맹세를 할 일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그 맹세를 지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 요셉이 가나안 땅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안식의 땅으로 쉼을 얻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도 가나안 땅 안식, 이 promised land, 약속의 언약의 땅에서 안식과 쉼을 얻을 것이라는 요셉의 하나님, 꿈의 성취, 언약 성취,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의 그 믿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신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맹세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을 통해 구원을 받았고 수백 년 후 요셉의 뼈를 가나안으로 가져가서 자기들도 하나님의 그 약속 성취를 몸소 살아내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아가서는 저희가 항상 알듯이 구약의 요셉이 예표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 말씀으로 마치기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저희 몸에, 우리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몸에 나타내려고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나의 예수, 나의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올인하고 정말로 예수님 앞에 죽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항상 몸에 짊어지면, 사도 바울은 항상 이야기하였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그리고 죽기를 원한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빅토 전도사님이 말씀하신 게 저에게 감동이 되었습니다.
빅토 전도사님 말씀하시길 세상 사람들은 죽음이 두렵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빅토 전도사님이 This is how Christians have true victory. 예수 그리스도인의 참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다는 것입니다. No pain, no gain. 아픔이 없으면 저에게 얻는 것이 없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더 나아가서 이 말을 외치고 싶습니다. 이 메시지를 외치고 싶습니다. No cross, no crown. 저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없다면 저희에게 왕관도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의 그 환도뼈, 요셉의 뼈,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 이것들은 곧 영원한 생명, 천국 소망, 부활 소망을 의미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처럼 영생의 천국 소망, 부활 소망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창세기 47장 언약의 말씀으로 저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대대손손 신실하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의 그 언약과 말씀을 저희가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주님의 십자가에 죽으심 묵상하고 항상 묵상하고 부활신앙 그리고 영생 소망, 천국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시고 이 진리를 가지고 악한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성령 충만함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주님 모든 말씀 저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